본명 김민겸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사일에 태어났으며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의 앰비션 뮤직 소속으로 대한민국 래퍼이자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다섯 살 때부터 바이올린을 켠 릴러말즈는 바이올린으로 서울예술고등학교를 일 년 만에 조기 졸업한 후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영재 입학하게 됩니다. 그 후 미국 맨하탄 음악학교 석사 전액 장학생으로 다녔으며 천재라는 타이틀을 받아도 될 정도로 음악적 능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기를 결심한 릴러말즈는 이천십구 년 오월쯤 한국으로 돌아와 앰비션 뮤직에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다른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더콰이엇 밑에가 아니면 다른 곳에서 일할 생각이 아예 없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었죠. 더콰이엇에게 음악적인 조언 등을 많이 들었고 존경하는 래퍼라고 합니다. 중학교 때 영어 공부를 하라고 사준 엠피쓰리가 있었는데 처음 받아본 엠피쓰리인 릴러말즈는 친구에게 요즘 듣는 음악을 엠피쓰리에 넣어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때 친구가 엠피쓰리에 넣어준 곡들은 주로 엠씨 스나이퍼, 소울컴퍼니 등의 노래였으며 여기서 평소 자신을 남들에게 알리는 일을 좋아하던 릴러말즈는 힙합 분야의 음악에서 본인이 직접 가사를 써 간접적으로 자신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가장 큰 메리트를 느끼게 되어 힙합을 시작하게 됐다고 하죠. 바이올린 영재로 성장하던 유년 시절에 랩을 하겠다는 말을 부모님에게 꺼냈더니 당연히 크게 반대했고 이 때문에 나름 부족한 것 없는 집에서 자랐음에도 힙합으로는 전혀 지원을 받지 못했으며 무명 시절 지인들의 집이나 작업실을 전전하며 녹음을 한 에피소드가 유독 많은 것 또한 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쇼미더머니 파이브에 참가하여 처음 대중들에게 얼굴을 알리게 됩니다. 사이퍼에서 슈퍼비를 저격하면서 주목받게 되었으며 슈퍼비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슈퍼비가 가사를 절었음에도 패배하면서 탈락하게 되죠. 쇼미더머니 파이브가 힙합 음악을 준비하고 첫 무대였다고 합니다. 국내 최고의 hustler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작업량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발표한 곡만 백 곡이 넘는다고 하죠. 일주일 걸러 곡을 낸다고 해서 주간말즈라는 별명도 생겼다고 합니다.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작업을 하고 앨범을 만들어내야 한다. 내가 가고 있는 방향과 맥락이 다른 질문이다. 나는 나에게 힘이 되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 라고 인터뷰에서 말했었죠. 정규 사집을 낸 이후 과도한 hustle로 인한 번아웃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음악을 그만둔 일기를 쓰다가 이후 다시 음악을 시작하게 되면서 끝이 나죠. 엽기적인 사진과 내용이 재밌게 담겨 있다고 합니다. 정준하, 이상구와 매우 닮았다고 합니다.